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본 과목은 임상심리사 2급 필기 과목 중에 임상심리학 과목입니다. 임상심리학 과목은요, 정서장애나 행동장애 이런 어떤 장애를 가지고 있어서 일상생활에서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어떻게 치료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지에 대한 것들을 다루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임상심리학 과목에서는 임상심리학이 시작된 어떤 역사적인 배경들과 함께 그러한 장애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치료적으로 접근할까 하는 내용들을 본 과목에서 다루게 됩니다. 그래서 크게 두 가지로 다루게 되는데요. 첫째, 임상심리학의 기본적인 이해를 다룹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보면 임상심리학의 역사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임상심리학의 역사 부분도 기출이 많이 되고 있어서 연도별로 어떻게 임상심리학이 발전해 왔는지 그것들에 대한 내용들, 이론적인 내용들을 살펴볼 것입니다. 그리고 임상심리학자들의 구체적인 역할은 무엇인지 살펴볼 것이고요. 또 최근에 많이 다루고 있는 윤리, 임상심리학자들이 기억하고 지켜야 할 윤리적인 내용들은 무엇인지 그 부분도 다룰 것입니다. 본 과목에서 다루게 되는 내용들은 대부분 기출과 관련된 내용들이라서 아주 중요한 내용들 중심으로 다루게 되니까 아마 엑기스를 잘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로 본 과목에서 다루게 되는 것은요, 임상심리학을 어떻게 적용하는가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임상면접, 또 상담 방법, 또 심리평가 얘기도 좀 나와요. 그리고 치료 방법을 다루기 때문에 가족치료적인 접근, 그래서 가족치료 이론도 좀 나옵니다. 그리고 행동평가법, 이런 내용들, 이런 다양한 내용들을 본 과목에서 다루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임상심리학 과목에서는 필기의 다른 과목들, 우리 심리학개론도 있었고 심리검사도 있었고 이상심리학도 있고 이런 과목들 있죠. 이런 과목들에서 다루었던 내용들이 함께 겹쳐서 중첩돼서 제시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이유는 임상심리학의 적용 부분에서 이상심리학이나 심리검사, 심리학개론, 심리상담 등의 내용들이 같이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본 과목을 잘 이해하시면 다른 과목들의 문제들을 푸는 데도 도움이 되고, 또 다른 과목들을 잘 이해하고 계시면 본 과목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최근 임상심리학 과목의 기출 경향을 보면요. 치료, 즉 심리치료 부분이 출제가 많이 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치료 기법들 많이 기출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이제 본 과목에서 한번 살펴볼 겁니다. 그래서 다양한 심리치료 기법, 이론에 대해서 숙지하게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심리평가 방법들, 해석 방법들, 이런 것들도 다루게 됩니다. 그래서 다양한 어떤 구체적인 어떤 치료 방법들이 본 과목에서 많이 다루어집니다. 본 강의를 통해서 임상심리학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 또 실제적인 적용에 대한 어떤 이론적인 이해를 통해서 본 임상심리학 과목에서 좋은 점수를 받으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